꿀꿀초코 하나 thank you.
꿀꿀초코 라저. 자, 주문하신 꿀꿀초코 나왔습니다.
이게 무슨 철판 아이스크림이야.
아유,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. 얼른 받아가세요.
에이, 다신 안 와.
다음 오더.
쿠엔크 하나 thank you.
오케이, 쿠엔크. 쿠엔크 last order, thank you. 자, 주문하신 쿠엔크.
어머머머머머머머머, 이게 뭐야?
주문하신 쿠엔크 나왔습니다.
이거 쿠엔크 죽인가요? 어쩜 이래?
아유, 우리 고객님이 아직 뭘 모르셔서 그러는데 이거 어차피 이렇게 돌돌 말아도 입안에 들어가면 다 이 상태.
아니, 어이가 없네.
아유, 얼른 가져가세요. 자, 다음 오더.
슈팅스타 하나 thank you.
오케이, 슈팅스타 라저. 자, 주문하신 슈팅스타 나왔습니다.
역시.
아유, 아까 전에 오셨던 고객님 또 오셨구나. <laughs> 생긴 건 그래도 맛은 있죠?
아니요, 맛없어요. 복불복 게임 하려고 사는 거예요, 까나리 대신.
아, 벌칙 게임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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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드세요. 예. 다음 주문
없습니다 thank you.
없나요? <laughs> 음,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없으세요?
레몬 샤베시요.
레몬 샤벳? 오케이.
너희들이 고생이 많다. 먹고 해.
사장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, 사양, 사양하지 마.
가가가가 감사합니다.
그래, 먹고 해. 혹시 어, 그 사이에 뭐 주문 들어온 거 없어?
네, 없어요.
아, 역시 없구나. <laughs> 나나 하나 만들어 먹어야겠네. 난 녹차 하나 만들어 먹어야겠다. 제가 정말 열심히 움직이고 난리도 아닌데요. 이렇게 해서 집에 있는 녹은 슬라임 총 오십 개를 와, 만지기도 너무 힘들고 아, 진짜 막 숨이 차거든요. 근데 왜 꼭 다섯 개를 하고 나면 이 약간 팥죽스러운 이 색깔이 나오는 걸까요? <laughs> 아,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. 그쵸 여러분? 집에 있는 녹은 슬라임들을 정리도 할 겸, 오 그래, 이 녹은 슬라임들로 어, 철아따 이렇게 하면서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하는 이런 상황극 하면 아 정말 좋겠다 라면서 쿠앵크, 자몽 딸기에 빠지다, 슈팅스타, 레몬 샤벳, 벚꽃 엔딩, 녹차인 민트, 꿀꿀 초코, 크리스마스 에디션, 오렌지 치즈, 포도 마카롱 이라는 이름까지 지었는데 철아따 너무 못하고 <laughs> 스스로 봐도 이건 아니다 싶었기에 그냥 빠르게 섞어봤는데요. <laughs> 섞기만 하는 걸로 하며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 할게요. 안녕.